네.
감사합니다. 오, 짱 귀여워.
이게 진짜 맛있어.
맞아요. 티라미수 진짜 맛있어요.
이거.
오,
아, 이거 먹어야 되는데. <laughs> 이거.
아, 아쉽다. 못 드셔서.
슬프다. 어떻게 콘서트 끝나고 다시 한번 볼까? <laughs>
아, 그래. 콘서트 한번 오자. 끝나고 먹어도 돼, 근데?
끝나고 먹어도 되지.
아, 그래? 그러면 내일 끝나고 오자, 여기.
내일 말고 모레.
모레. 아, 모레 끝나고 오자, 그러면.
모레 끝나면 이제 10시 되니까 일요일 날?
아, 일요일날 오케이.
응.
그럼 같이 밥 먹자.
<laughs>
<laughs>
So five dishes. Five dish. And do you have decaf coffee? No.
Oh, 뭐 아니면 any tea?
So 뭐 tea, do you have any 뭐 따뜻한 걸로요?
아니요, 아이스. 그냥
Do you have any iced tea?
무설탕으로. 설탕 없어야 돼.
어.
Just pure tea, no sugar, no syrup. Oh, okay.
Order one cheese, one burrata chicken steak, one tiramisu, one zero coke, and two ice americano.
Yeah.
근데 너 통역은 어떻게 해?
통역 이제 그 한국말 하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내가 영어로 얘기하고 이제 거기서 베트남어로 해주시고.
셰인? 셰인 누구지? 뭐 있었는데? 이름 뭐였더라? 그 여자분. 베트남.
애슐리.
아, 애슐리, 애슐리.
어.
애슐리. 그분이 도와주고 있는 거잖아.
어. 애슐리랑 영어로 대하고 애슐리가 통역해주고.
근데 영어 따로 배웠어?
쬐끔.
조금 어디서?
그 우리 원더걸스 미국에서 활동할 때
미국 활동하셨잖아요.
아.
아이고, 죄송합니다.
Thank you. 사랑이 넘치는.
<laughs> 왈칵 나와버렸네.
<laughs>
근데 이렇게 식단 관리 안 힘들어?
어?
식단 관리하는 거.
이제는 익숙해져가지고 좀 이렇게 앞에서 누가 막 라면 먹어도 나 아무 생각도 안 나.
와, 아, 진짜?
이제는 예전에는 되게 힘들었는데 지금은 그냥 먹는가 보다.
와.
유빈이랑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는 게 더 신기하다.
아, 그래? 아, 절친 아니었어?
아, 이게 절친이니까.
<laughs>
절친이니까.
오, 바로 나오네, 샐러드.
바로 나왔다.
오, 맛있겠다.
아, 우리 절친 먼저.
아, nice. 오, nice.
아, 사진 찍으셨어요?
네, 찍었죠. 저는 후딱 찍죠. 근데 사실 저 원래 먹는 거 잘 안 찍는데 그냥 왠지 여행 아니지.
아니,
나 일로 왔지. <laughs>
유빈이가 나한테 먼저 팔로우했어. 내가 그래 받아줬어.
아, 진짜.
<laughs>
언팔.
정말,
<laughs>
<laughs> 아니, 아니.
정말.
엄발, 응엄발.
Us too.
차단, 언팔도 아니야, 차단.
언팔 당할 뻔. <laughs> 자랑했다가 언팔 당할 뻔했네.
차단해주세요.
그것만은 참아주세요.
아주 아주 fresh하구만요.
저도 나름 식단 중인데.
오, 왜요?
<laughs>
식단할 때 화 안 내는 법 좀 가르쳐 주세요.
아, 저?
<laughs> 아, 화를 많이 내. 요즘 화가 많아졌어, 엄청.
아,
맞아요.
네, 옆에서 제가 힘들어요.
성격이 안 좋아져요. 너무 예민해지고.
어,
그래서 제가 식단하는 걸 안 좋아하세요. 제가 식단 시작하면 성격이 안 좋아지니까.
아.
근데 원래 좀 차분한 성격인 것 같아.
아니야, 엄청 급해.
아, 진짜? 어.
아, 이렇게 보기에는 되게 느려 보이는데 속에서는 막,
요즘 그 축구 방송 찍는데 아까 지영이랑 밥 먹으면서 중거리슛 때리고 <laughs> 엄청 좋아하는 거 봤거든.
아, 그래요?
근데 그게 어떻게 들어가냐면 골키퍼 다리 사이로 들어갔나요? 아니면은 놓쳐서 들어간 것 같던데?
아, 한 번 원바운드 돼가지고 얻어 걸린
아, 바운드에서 들어갔죠.
아,
네?
거죠.
계란도 드실 수 있잖아요.
응.
네. 그럼 탄수화물은 제가 먹겠습니다.
예. 예, 빵 많이 드세요. 예.
네, 네.
This one for the salad.
<laughs>
오케이, 가만해. 근데 갑자기 축구를 왜 하게 된 거야?
어, 그게 내가 하기 전에 이미 시작하고 있었어. 근데 그걸 TV에서 봤는데 너무 재밌어 보이는 거야. 아, 만약에 나한테 섭외 들어오면 나 꼭 해야지 했는데 딱 들어온 거야, 다음 시즌에.
오,
아, 진짜 어디다가 이렇게 좀 나 섭외 받았으면 좋겠다 얘기한 거 아니고?
내가 얘기 안 했어.
어,
그냥 저거 만약에 혹시나 들어오면은 해야지? 그냥 이렇게 속으로 그냥 생각하고 있었는데 다음 시즌에 바로 들어온 거야. 그거 무조건 하겠다고
우와.
음,
했는데 이제 뭔가 그런 팀 스포츠를 해보고 싶었거든. 근데 또 이렇게 이제 언제 그런 이렇게 2002년 영웅들한테 배워. 여자들은 아무래도 어렸을 때 이런 팀 스포츠를 접할 기회가 없어요. 지금은 아닌데, 지금은 하는데, 우리 어렸을 때는 그러니까 푹 빠져가지고 지금 이제 얼마 됐지?
그치.
3년?
어, 엄청 오래 했네?
진짜 오래됐구나.
3년 됐어, 3년.
어, 그거 엄청 좋아하긴 하더라. 표정이
네.
아, 이게 꿀맛을
<laughs> 찐이어서.
못 잊어.
<laughs>
중독성이야, 이거는.
아, 원래 축구를 하셨어요? 아니면 이번에 처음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아예 그 볼 자체를 한 번도 터치를 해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뭐 어렸을 때 막 발야구 이런 거 한 번 해봤어도 진짜 막 축구 이런 걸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데 골때녀 하면서 처음 볼을 만져봤는데 오, 응, 너무 재밌더라고.
아, 푹 빠지셨구나.
어쨌든 차면은 앞으로 가니까.
<laughs>
아, 백할 필요 있긴 한데 재밌어.
그러면 누구랑 제일 친해?
거기서?
아니, 그냥 연예인 중에 누구랑 제일 친해?
연예인 중에서? 연예인 중에 친한 사람이 없어.
어, 진짜로?
아, 있잖아요. 코이라고.
연예인인가? 아, 베트남 연예인인가?
나 먹이는 거야? <laughs> 나 먹이냐? <laughs> 너도 보내줄까?
네, 네, 죄송합니다.
거의 탑걸 멤버들이랑 친하고, 그다음에 탑걸, 그 우리 팀,
누구?
골때녀 팀.
골때녀 팀이랑 제일 친하고, 신소영이라고 지금 모델 겸 배우하는 친구랑 친하고.
아, 골때녀 팀이랑. 그러면 유튜버 중에 친한 유튜버는? 제일 친한 유튜버.
친한 유튜버? 유튜버?
나.
아, 여기 있잖아요.
<laughs> 나
왜 고민하세요?
아,
어제 다 얘기했잖아요.
틀렸어. <laughs> 정답 모르네.
엄청 고민하시네, 와.
아, 순간 까먹었어.
<laughs>
너가 유튜버인지 순간 까먹었어.
고민 많이 하네. <laughs> 제일 친한 유튜버 누구야?
아, 예, 코이라고. <laughs>
빈다이크 궁극기 폭발.
오?
오, 이건 잘 넣었다. 진짜 잘 넣어줬다 이거.
응? 진짜로 저렇게 찼다고?
내 인생 골이야.
아니, 슈팅을 따로 연습을 해?
하지. 당연히 하지.
오.
안 하면 저게 나올 수가 없지.
왜 이렇게 인상을 쓰세요?
아니, 집중, 집중.
<laughs> 사장님.
그게 아마 내 첫 골일걸?
아,
누구야? 누구야?
이분이신 것 같아요. 여기서.
지금 뛰고 있는 거? 방금 헛발질?
아니다. 이분이시다, 이분. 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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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닌데 누구야?
아니야, 아니야.
아, 염색하셨구나.
오. 엥?
맞아, 다리 사이로. 예.
아.
예.
수비수인데 골을 넣은 거네.
네.
거의 중앙선에서 거의 넣으셨네요.
네.
예.
저 시즌 때가 우리가 전승 무패 해가지고 우승했어. 저 시즌에.
오. 이때는 머리가 길었다.
응, 엄청 길었지.
이렇게 좋아하시네요.
<laughs> 이 정도면 월드컵 우승 아니냐고.
예. <laughs> 예.
<laughs>
우리한테는 저 월드컵이야.
머리 기니까 엄청 여성스럽다.
기를까?
근데 남자들은 좀 기르는 걸 더 좋아할걸?
아, 그런가?
아, 몰라. 남자들이라 하면 또 나는 싫어요 뭐 이렇게 하겠지만 나는
근데 다 취향마다 다르니까. 그러니까 나도 원래 계속 긴 머리였다가 한 10년 만에 단발을 잘랐는데 또 단발 예쁘다고 해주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좀 유지를 하다가 요즘 다시 기를까 좀 고민 중.
맞아, 맞아요.
아, 예쁘긴 한데 머리 기른 거 보니까 엄청 여성스럽다는 느낌?
음,
상상했던 유빈님은 항상 머리가 길고 약간 시크한 화장에 그랬었어요.
음, 아, 맞아, 맞아요.
원더걸스에서 유빈님은.
맞아, 맞아요.
근데 식단 관리할 때 힘들겠다. 탄수화물도 못 먹고.
근데 막 그 정도로 빡세게 하진 않아. 점심이랑 저녁에 탄수화물 좀 조심하고, 좀 너무 자극적인 거 안 먹고, 술 안 마시고.
아, 술 아예 안 먹어?
마시긴 마시지. 근데 이렇게 다이어트 할 때나 뭐 공연 있을 때, 스케줄 있을 때, 그리고 골때녀 하니까 시즌 중에는 웬만하면 잘 안 마셔.
그러면 신곡 빌보드 차트 몇 위까지 목표?
에? 그냥 내가 활동한다, 여기서 하게 됐다라는 거 알리는 정도면 나는
왜 갑자기 베트남을 진출하고자 한 거야? 어떤 계기로?
사실은 이제 나도 사업을 하니까 한국에서 이제 뭐 프로틴도 하고 그다음에 최근에 화장품을 냈는데 그러다가 그러면은 좀 음악 활동을 쉰 지도 오래됐고 그래서 같이 한번 병행해서 한번 해볼까 해서 이게 어떻게 보면은 다른 사업 때문에 들어오게 된 거지. 근데 이제 아, 뭐 좋아하는 건 아니고 그냥 하다 보니까 이거 해야겠다가 아니라 하다 보니까 재밌겠는데 하다가 이렇게 다 되고 재밌겠는데 하다가 이렇게 되고 대왕 피
원래 사업을 좋아하는구나, 그러면.
아, P시구나.
<laughs> 잠깐만, 내가 뭐야?
P요.
나 P잖아.
P. 예.
어, 어, 그냥
같은 P네.
<laughs> 같은 P.
재밌. 어.
혈액형 뭐야?
<laughs> O형.
나도 O형. <laughs> 야, 우리가 피가
<laughs> 어, 예.
P네.
아, 그렇네.
같네.
역시 같은 P야.
그렇네. 어쩜 비슷하다 했어.
어, 어, 어. 그냥 재밌으면 하는 스타일이어서 이분들도.
맞아.
똑같네.
대표님이 진짜 100% P시거든요.
응. 그래서 이제 저번에 이렇게 미팅을 베트남에서 하게 됐는데, 한번 이거 해보실래요? 했는데, 재밌을 것 같아서, 좋아요 해서 했는데, 또 재밌고, 또 그때 한 몇 달 전에 그 미팅 때문에 와서, 그냥 이렇게 프로젝트성으로 막 이렇게 여기서 예능, 유튜브 예능인가? 뭐 방송 예능 그거 몇 개 찍었었어. 재밌는 거야. 또 베트남 분들도 너무 잘 맞았어. 이렇게 되게 재밌고 에너지도 좋고 뭔가 되게 쿨하고 그래서 좀 재밌더라고.
에너지가 잘 맞아.
그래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뭐 갑자기 또 댄서분들이랑 한번 프로젝트 해보실래요? 그러니까 좋아요. 그래서 했는데 또 재밌고.
아, 그래? 아니, 나 먼저 찾아오지 그러면.
어? 그래서 이제 왔잖아.
내가 베트남 대통령도 소개시키고 할 텐데.
어, 아, 다음에 기대할게.
<laughs>
<laughs>
베트남 대통령 없어?
<laughs> 네, 없어요.
<laughs> 총리밖에 없어? <laughs> 같이 다음에 한번 놀러 가자 우리.
좋아, 좋아, 좋아.
여기 여행사 지금 담당자거든?
어, 어디가 재밌나요?
어디든 어디든 재밌습니다.
어, <laughs> 어디든. 어, 좋아요.
사실 많이 안 가봤어.
아, 진짜?
<laughs> 잘 몰라. <laughs>
아니에요. 잘 알아요.
이번 기회에.
네.
다음에 새우 한번 잡으러 가자.
어?
새우.
새우?
아, 저희 새우팀.
어떻게 이렇게 통통해야 되나?
<laughs>